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체포동의안에 대해 사십칠 점 구 퍼센트가 통과시켜야 한다고 답변한 여론조사 결과가 이월 이십육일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의 국회 본회의 표결을 하루 앞둔 상황에서 응답자 절반 가까이가 체포동의안을 가결해야 한다고 대답한 것입니다. 이것은 넥스트리서치가 엠비엔과 매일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이틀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칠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사십칠 점 구 퍼센트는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을 통과시켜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에 통과시키면 안 된다고 대답한 응답자는 삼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은 이월 이십칠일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에 붙여집니다. 민주당은 이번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가 야당 탄압이라며 체포동의안 부결을 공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반 가까이 되는 여론이 통과시키는 게 맞다고 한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기소될 경우의 대표직 수행에 대해서는 오십구 점 이 퍼센트가 대표직을 사퇴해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삼십일 점 칠 퍼센트는 대표직을 유지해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번 조사의 오차 범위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 조사는 무선, 유선 전화 면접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응답률은 십오 점 오 퍼센트였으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